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은혜의 울타리 안에서 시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인생들에게는 회복이 필요합니다. 외부의 공격이든 내면의 잘못된 태도든 그 원인이 무엇이든지 간에 갈라진 관계, 무너진 인생, 지친 영혼들은 복구를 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말씀을 통해서 마음을 새롭게 했지요. 그리고 회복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회개하면서 새로운 삶을 살겠다고 서약을 했습니다. 느헤미야는 이스라엘의 정치, 종교 지도자들과 함께 다시는 하나님 율법을 어기지 않겠다는 언약을 하고 거기에 인봉을 했습니다. 구 장 삼십팔 절에 견고한 언약을 세웠다고 했습니다. 이 언약이란 말은 커버넌트란 말인데 어길 경우에는 죽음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짐승을 둘로 딱 쪼개서 벌려놓고 그 가운데로 지나가면서 언약을 하는 것입니다. 지키지 못할 경우에는 이 짐승같이 된다, 그런 뜻이죠. 그리고 거기에 인봉을 했습니다. 인을 치고 도장을 찍었다는 뜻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성벽을 재건했습니다. 그리고 회개 기도를 통해서 회복의 은혜를 부어주신 것입니다. 민족이 이방과 섞여서 사라질 뻔했는데 하나님이 지켜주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그 은혜가 너무나 감사해서 도장을 찍었습니다. 신랑과 신부가 하나님 앞에서 결혼 서약을 하고 이제 남편과 아내가 되어서 그것을 지키려고 혼인신고서에 도장을 찍는 것입니다. 우리 받은 은혜와 사랑을 지키기 위해서 다짐과 각오를 하는 것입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네 가지를 다짐했는데 이 네 가지가 구약의 이야기지만 오늘날 우리에게 상징해 주는 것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제일 먼저 신앙이 다른 이방인과 혼인하지 않겠다고 다짐을 했던 것입니다. 요즘에는 이 결혼을 많이 하지요. 예, 다른 민족들끼리 결혼하고 결혼이 자유롭습니다. 근데 그 당시 이방 문화, 이스라엘의 신앙에 큰 악영향을 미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십사 절에도 사도 바울도 믿지 않는 자들과 멍에를 같이 하지 말라고 권고를 해준 것입니다. 그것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당시에는 결혼하면 결혼과 함께 그 이방인들의 문화, 사고방식, 가치관 그런 것들을 다 함께 가지고 들어왔던 것입니다. 그 중에는 이방신을 섬기는 우상숭배도 있었던 것입니다. 이 우상숭배 문제 때문에 결혼을 자제를 시켰던 것이죠. 에스라 구 장 십일 절에는 이방 백성들의 더럽고 가증한 일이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이 더럽고 가증한 일이 무엇이냐 하면은 바로 음란하고 타락한 가나안의 종교 문화를 말하는 것입니다. 우상숭배 문화를 말하는 것입니다. 특히 몰렉이라는 신에게는 자식을 불태워서 바치는 그런 처참한 짓을 했습니다. 오늘날 음행을 통해서 생긴 태아를 낙태시키는 문화와 마찬가지입니다. 솔로몬처럼 지혜로운 왕도 이방 여인과의 결혼을 통해서 우상숭배 전통을 나라 안으로 가지고 들어왔던 것입니다. 결국 이스라엘은 부패하고 분열하고 망하고 말았지요. 이스라엘은 자신의 즐거움을 위해서 세상과 타협을 한 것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혈관에는 예수의 피 외에는 어떤 것도 흐를 수 없습니다. 가끔 사람들이 물어봅니다. B형이 뭐냐고요. A형은 어떻고 B형은 어떻고 O형은 어떻고 말들이 많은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Christ C형입니다. 전부 예수형인 것입니다. 이 세상과 타협하는 삶은 그리스도인의 심장에다가 이 세상의 피를 수혈하는 것과 같습니다. 오염된 피를 수혈하는 것이지요. 세상살이 아무리 힘들어도 악마에게 영혼을 팔 수는 없는 것입니다. 독일의 개신교회가 성경의 권위를 무너뜨렸습니다. 자유주의자들이 성경의 권위를 무너뜨렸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세속주의 사상과 철학을 교회로 끌어들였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것을 허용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것이 우리 교회로 들어올 때 안 된다라고 강하게 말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저항을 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의 것을 계속 바라보고 있으면 세상이 좋아 보입니다. 아무리 애를 써도 세상의 중독으로부터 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세상을 이기는 그런 길은 그저 눈을 돌리고 감는다고 되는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 영광과 즐거움에 눈을 떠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모세는 현재 고난보다 장차 누릴 영광과 즐거움을 바라보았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잠시 죄악의 낙을 즐거움을 누리기보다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고난받는 것을 선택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저 세상을 향해서 눈을 감기만 하고 피하기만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서 눈을 뜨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은혜를 받으라는 말씀이죠. 그것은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 외에는 다른 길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신앙은 알기만 하는 것이 아니고 결단하고 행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단하기로 서약하고 인을 쳤습니다.
결혼 문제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결혼에 대해서 성경이 믿지 않은 자들과 멍에를 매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결혼 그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질 수 있다는 위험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신자들 간의 결혼은 하나님의 은혜의 울타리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믿는 사람들끼리 결혼하면 은혜스럽죠. 평화롭습니다. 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마음과 생각과 뜻이 동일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위에서 불신자의 결혼을 통해서 많은 시간을 눈물과 갈등으로 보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불신 결혼을 통해서 배우자도 구원하고 친척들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도 하시지요. 그러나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해서 그것을 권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부모의 신앙이 그 자녀에게 전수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 명령에 불순종하면은 아주 비통한 싸움으로 몸부림치게 되고 불행의 문을 스스로 열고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실수를 하나님의 은혜로 극복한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지혜가 있는 사람이라면 인생을 낭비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저 남편, 아내, 자식 전도하려고 평생을 몸부림치는 것을 볼 수 있죠. 하나님의 은혜 울타리 안에 거할 때 참 안식과 행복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우리 삶에 위기가 끊이지를 않습니다. 올가미 하나 피하면은 금방 또 다른 덫에 걸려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런 문제들 때문에 우리 삶의 에너지가 끊임없이 소진되고 마는 것입니다. 결혼이든 결혼 외 그 무엇이든 그것 때문에 우리가 은혜의 울타리 밖으로 나가지 않도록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다짐한 것은 주일 성수였습니다. 주일 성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일 성수 그 자체도 중요하지만은 그것이 의미하는 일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일에는 마무리가 중요하지요. 끝이, 끝마무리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짝퉁과 명품을 알아보려면 어떻게 합니까? 보니까 전문가들이 마무리를 살펴보더라고요. 끝마무리, 색깔이나 글자체라든지 마감이나 재질 같은 것, 뭐 제품 번호 같은 이런 마무리를 꼼꼼하게 보면 구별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주 비행선을 만들 때나 여러분 잠수함 같은 기체는 조그마한 결함도 허용이 되지 않지요. 생명과 직결된 그런 극한 상황에 견뎌야 되기 때문에 이 제품의 끝마무리, 완성도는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여러분 마무리 중에 가장 중요한 마무리를 찾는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천지 창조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지 창조를 하신 후에 그 마무리를 장식한 것이 있는데 성경 창세기 이 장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습니다. 창조 마무리가 바로 안식이었던 것입니다. 우리 피조물들의 가장 건강하고 영적인 축복은 바로 안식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특권이고 은혜인 것입니다. 이 안식의 명령은 구약시대 때부터 내려왔는데 신약에 들어와서는 안식일이 주일로 바뀌었지요. 예수님 은혜로 주일을 안식일로 지키게 된 것입니다. 구약시대의 안식일은 노동 후의 안식이었어요. 일 끝내고 쉰다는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신약시대는 안식 후에 노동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뭐가 좋을까요? 쉬고, 아니요. 일 끝내고 쉬는 게 좋을까요? 쉬고 일하는 게 좋을까요? 우리 보통 물어보면요. 야, 찝찝하게 일 다 끝내놓고 푹 쉬는 것이 좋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일이 끝납니까? 일이 끝나는 걸 봤습니까, 여러분? 제가 요즘에 느끼는 것은 해도 해도 끝이 없는 거예요. 해도 해도 끝이 없습니다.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해도, 아무리 학위를 많이 떼도, 아무리 열심히 노력해도 끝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지쳐버리고 맙니다. 낙심되고 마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시고 그 다음날 어떻게 했습니까? 쉬었죠. 인간이 태어나서 그 다음날 한 일이 무엇입니까? 그날로 쉬는 거였습니다. 안식부터 먼저 시작을 한 거예요. 그게 성경적입니다. 그 다음부터 저는요, 거꾸로 바꿨습니다. 이제 쉬고부터 하자. 쉬지를 못하는 인생은 살면 안 되겠다. 그래서 푹 쉬는 거예요. 하도 쉬니까 우리 집사람 아이들이 그래도 됩니까? 물어보고 옆에서. 걱정이 되니까. 하나님 은혜 가운데 쉬는 거 하나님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주의 일을 내가 감당 못하겠습니다. 너무 힘듭니다. 끝이 없습니다. 도와주세요. 힘을 주세요. 지혜를 주세요. 난 주님 안에 안식하기 원합니다. 계속 쉬는 거예요. 먹고 자고 쉬고 먹고 자고 쉬고. 정말 저런 팔자가 어디에 있냐고 싶겠지만은 전 진짜 그렇게 합니다. 그러다가 정말 배터리에 여러분 차지를 할 때 전기가 풀 배터리 백 퍼센트 딱 되면 어떻게 됩니까? 불이 반짝 들어오지요. 그럼 불이 들어오는 것 같은 불이 제 몸에 반짝 들어옵니다. 이제 풀로 차지됐다. 그때가 되면 지체 없이 일어나서 밤이든 낮이든 새벽이든 아침이든 저는 기도하고 말씀 연구하고 성경 준비하고 다 그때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요, 제 힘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한다는 것을 절절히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 사 장 십 절에 보면 그의 안식에 들어가는 자는 하나님이 자기 일을 쉬심같이 그도 자기 일을 쉬느니라고 말씀을 한 것입니다. 안 쉬고 일하는 것이 자랑이 아니란 말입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이 이민 와서 우리 세븐 데이 일해요. 열심히 일하는 걸 자랑하는데 자랑이 아닙니다. 그것은 노예와 같은 삶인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애쓰고 수고를 해도 그것만으로는 부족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우리가 애쓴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안식일은 바로 그런 의미를 새기고 하나님의 은혜의 울타리 안에 쉬는 것입니다. 무슨 율법이 아닌 것입니다. 주일날 꼭 나오라니까 이거, 야 이거 뭐 짐이 되어가지고 나는 나중에 교회 나갈게, 그런 분들 참 많습니다. 그런 뜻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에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경성함이 헛되다고 말씀했습니다. 주일날 교회 가서 예배드리고 쉬는 것 자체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믿고 맡기는 것입니다. 교회까지 와서도 못 맡기면 그거는 헛방인 거예요. 우리가 믿고 맡길 때 주께서 우리를 축복해 주십니다. 요한복음 육 장에 보면 남자만 오천 명 되는 사람들이 허허 벌판에 정말 시장하고 배고픈 상태에 있었습니다. 그때 안드레가 고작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를 주님께 드렸지요. 그때 예수님은 그걸 들고 축사했습니다. 축사했단 말은 축복하고 감사드렸다는 것입니다. 작다고 물리치지 않았습니다. 그때 오천 명이 먹고 열두 광주리가 남았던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 삶에도 이렇게 역사해 주십니다. 우리 삶의 오병이어 보잘것없는 것이지만 그 주께 들고 가서 맡기는 겁니다. 하나님, 나는 정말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맡깁니다. 그럴 때 주께서 그것을 가지고 축사를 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가진 오병이어를 주께 맡기고 쉬시기 바랍니다. 그때 주님의 공급하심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번제를 드리고 희생제물을 드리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 대단한 결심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은 동물 번제로 드릴 만큼 넉넉한 그런 경제 사정이 아니에요. 흉년으로 집과 밭과 자식마저 다 잡히고 종으로 팔릴 만큼 그렇게 어려운 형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면서 그 모든 소유물의 주인이 이제 깨달은 거예요. 하나님 거라는 것을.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 소유권 이전을 한 것입니다.
그 첫 단추가 내 몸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였던 것입니다. 예배였던 겁니다. 제사를 드릴 때는 먼저 우리 죄를 씻어야 되잖아요. 그 죄를 씻기 위해서는 희생 동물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소나 양을 드리기로 약속을 한 것입니다. 소나 양을 드리는 것은 제물을 드린다는 뜻이 아니라 죄사함 받는 제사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다 하는 결단인 겁니다. 내가 무슨 일이 있어도 예배 드리겠다, 그런 의미예요. 뭐 자꾸만 끝도 없이 바치라고 하느냐, 부담감으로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니 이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기로 예배자로 살겠다는 결단을 한 것입니다. 어려운 형편을 생각하면 이런 약속이 얼마나 큰 결심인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예수님의 피로 죄 씻음을 받았기 때문에 소나 양의 피는 필요 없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구원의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반드시 그 피를 통해서 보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을, 애굽을 탈출하던 밤에 장자를 심판하셨죠. 그때 내가 피를 볼 때 너희를 넘어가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찾으신 것은 가진 소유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직위도 아니었습니다. 오직 한 가지 어린 양의 피가 있느냐 없느냐, 그것만 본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은 예수의 피밖에 없습니다. 우리 기도도 찬송도 믿음도 예수의 피인 것입니다. 예수의 피가 우리 심장에 돌 때만 우리 삶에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오직 예수의 피를 힘입어서 하나님의 성소 앞에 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 어린 양의 피가 유대인들을 지키고 해방시켰습니다. 오늘날 이 예수의 피가 우리를 지키고 세상 짐들로부터 자유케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의 피를 의지해서 예배 자리에 나올 때 내 삶의 소유권이 하나님께로 넘어가고 나는 이제 온전히 주의 소유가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구 절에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우리를 구하셨으니 이제 우리 몸은 우리 것이 아니고 주의 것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값주고 사신 존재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죽을 때 굉장히 두려움에 떨린다고 합니다. 그 전전긍긍하는 분이 많습니다. 믿는 분들 중에도 어쩔 줄 모르는 분이 계셔요. 여러분, 한 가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간단합니다. 예수의 피로 주님이 나를 사셨다. 나는 주의 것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노력을 해가지고 구원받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의 피를 통해서 나를 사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무 걱정 염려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가 예수님께 나와 그 울타리 안에 거하고 우리의 주인이 되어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주님, 이제 주님은 나의 주님이 되십니다. 나를 받아주시고 나를 통제하시고 나를 다스려 주옵소서. 그럴 때 성령께서 임하셔서 우리 안에 은혜로 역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이스라엘 백성은 자신들의 소유권을 하나님께 드린 증거로 십일조를 드리기로 했습니다. 십일조 하면 시험 들기가 쉽죠. 물질에 관해서는 시험 들기 쉽습니다. 그러나 이 십일조도 마찬가지입니다. 십일조는 물질이 아니라 신앙 고백인 것입니다. 율법으로 주어지기 전에 이미 있었던 거예요. 오늘 삼십육, 삼십칠 절에 나오는 십일조는 신앙생활의 동기를 묻는 척도며 신앙 고백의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누가 제일 먼저 했습니까? 아브라함이 했죠. 아브라함이 언제 그 십일조를 했습니까? 하나님이 하라고 했나요? 예, 하나님이 하라고 한 적, 한 적도 없는데 그렇게 했어요. 이유가 있습니다. 이것은 누가 시켜서 하는 것도 아니고 억지로 되는 것도 아니고 자원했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조카가 전쟁에 끌려가고 말았죠. 북방에 있는 다섯 왕이 남방에 있는 왕국들을 정벌하러 내려왔습니다. 남방에 있는 세, 네 왕들이 연합을 해서 싸웠는데 결국 지고 백성들은 다 끌려가고 재물은 다 약탈당하고 말았죠. 그때 아브라함이 조카 롯을 구하기 위해서 집에서 기르는 사병 사백여 명을 이끌고 그들을 쫓아가서 다섯 왕의 연합 군대를 격파하고 전쟁에 이긴 것입니다. 그것은 기적이었어요. 여러분, 그게 가능합니까? 집에서 기르는 사병 얼마를 데리고 가서 다섯 도시국가 왕들의 연합군을 이긴 것입니다. 그때 아브라함은 깨달았습니다. 우리의 생사를 주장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구나. 나의 재물도 하나님 것이구나. 절절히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때 돌아올 때 멜기세덱이라는 하나님의 높으신 제사장에게 자신의 가진 십분의 일을 드렸습니다. 그때 상황이 어땠냐면요, 남방 왕들이 맞으면서 아브라함이여, 당신이 가진 모든 재물들, 우리 재물들 다 가져가세요. 그리고 신민들만 돌려주세요. 그랬던 겁니다. 그때 아브라함이 고백했습니다. 아니다. 당신의 재물 다 당신 도량에 다 돌려주겠다. 당신이 준 재물로 내가 부자가 됐다는 말을 소리를 듣기 싫다. 나를 부요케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러면서 돌려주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신앙 고백이 도리어 자신이 가진 십분의 일을 잘라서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십분의 일을 드린 게 아니고 뭘 드렸습니까? 생명과 모든 소유가 다 주님, 주인이시다는 신앙 고백과 함께 드렸던 것입니다. 십일조는 신앙이 영적으로 높은 단계로 도약하는 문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삶과 죽음을 경험한 아브라함이 드린 신앙 고백이었던 것입니다. 십일조는 인간이 느끼는 가장 공포의 숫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공포의 십일조란 말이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여러분 시험 들 필요 없습니다. 이 공포를 이기고 벗어나면 신앙은 다음 단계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공수 특전, 특전단들이 막타워라는 데서 훈련을 하는데요. 뛰어내리는 훈련을 합니다. 지상 십일 미터 높이인데 인간이 가장 두려워하는 높이가 바로 이 십일 미터라는 겁니다. 저도 군대 가서 그 높이에 올라가 봤는데요. 정말 아찔합니다. 그 위를 기어 올라가서 통과해야지 그 시험에 합격하는 겁니다. 이 높이에서 뛰어내리기를 반복하면은 나중에는, 나중에는 비행기에서 뛰어내리는 담력이 길러진다는 것입니다. 결국 훈련의 목표는 십일 미터 높이에서 뛰어내리는 것이 아니고 비행기에서 뛰어내리는 것입니다. 이 십일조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비행기에서 뛰어내리는 것은 아무나 할 수가 없죠. 마찬가지로 십일조도 아무나 못합니다. 비행기에서 뛰어내리는 사람은 목숨을 걸고 뛰어내립니다. 십일조도 마찬가지입니다. 생사화복을 온전히 하나님 앞에 걸어야 가능한 것입니다. 십분의 일은 열 중에 하나가 아니고 모든 것을 상징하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장로를 뽑을 때 뭘 봅니까? 그 중에 하나가 온전한 십일조입니다. 돈이 문제가 아닌 것입니다. 생사화복을 하나님께 맡겼느냐 안 맡겼느냐는 신앙 고백을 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인간적으로 자격이 되느냐 안 되느냐 고민할 거 없습니다. 장로는 결코 아무나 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공포의 십일조에 걸려서 포기하는 사람 많습니다. 물질의 시험이 들면 주의 일을 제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믿음으로 뛰어내릴 담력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헌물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물은 믿음의 분량뿐만 아니라 형편이 돼야 됩니다. 여러분. 신약시대에 들어와서 이, 이 예물에 상, 상징하는 것은 연보의 개념이 있어요. 연보란 무슨 뜻입니까? 부조한다는 뜻이에요. 부조의 개념이 있는 것입니다. 저는 주의 말씀을 맡았기 때문에, 말씀을 맡았기 때문에 일할 시간이 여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말씀만 연구하고 그 대신 성도들이 저를 위해서 연보를, 생활의 보조를 조금 해주시는 겁니다. 그런 개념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릴 때 믿음의 분량 이상으로 해도 시험됩니다. 성경에 아나니아 삽비라와 같이 시험된 경우도 있지요. 분량 이상으로 해도 자신이나 교회에 유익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헌물은 사람들의 인정을 받기 위한 도구가 아닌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부부인 경우는 가정의 평화를 생각해야 됩니다. 서로의 신앙의 눈높이를 맞춰야 되고 여러 가지 형편에 맞추어야 되는 것입니다. 은퇴하신 부형님들은 그 사정에 맞아야 본인도 기쁘고 교회에도 득이 되는 것입니다.
헌금이나 헌물이 시험거리가 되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저는 이 헌물을 부부가 상의도 없이 단독으로 하다가 이혼한 커플도 보았습니다. 모든 것이 개인과 가정에 그리고 교회의 은혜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덕을 끼치는 방향으로 해야 됩니다. 가정에도 덕이 되고 평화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일조와 여러 가지 예물들은 단순한 금전 문제가 아닙니다. 복잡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얽혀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의 모본도 되어야 됩니다. 믿음의 분수에도 맞아야 됩니다. 가정의 평화도 지켜야 됩니다. 교회의 덕도 세워야 되고 하나님 앞에 감사와 영광도 돌려드려야 됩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기쁨과 축복을 체험하는 그런 통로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될 수가 있을까요? 사랑하면 됩니다. 주님과의 사랑의 관계가 회복이 되면 시험을 이기고 모든 문제들을 은혜롭게 행할 수가 있습니다. 결혼과 주일 성수, 또 예배와 기도, 예물, 그 외에 그 무슨 일이든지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모든 것을 온전히 맡길 때 하나님의 은혜의 울타리 안에서 참 안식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다 같이 이런 은혜가 충만한 성도들 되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